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큐브놀이를 해볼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무엇을 만들었지요? 맞아요. 봄하면 생각나는 동물들에 대해 알아보고 큐브로 귀여운 오리와 탑을 만들어 보았어요. 그리고 다양한 건물들의 높이를 확인해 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제 다양한 물건들의 높이를 비교해 볼 수 있겠지요? 그리고 큐브로 쌓기 놀이도 잘할 수 있지요? 그러면 오늘은 큐브로 어떤 놀이를 해볼까요? 오늘은 따뜻한 봄날에 떠나는 소풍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큐브로 기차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따뜻한 봄이 되면 우리 친구들이 가고 싶은 소풍 장소는 어디가 있을까요? 함께 이야기해볼까요? 예쁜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꽃정원이 있어요. 숲에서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숲속 캠핑장이 있네요. 달콤한 과일을 따기도 하고 먹을 수 있는 과일 농장이 있어요. 시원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수영과 모래놀이를 할 수 있는 바다가 있어요. 귀여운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는 동물원도 있네요. 그 다음은 친구들이 제일 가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놀이공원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가고 싶은 소풍 장소가 정말 많네요. 친구들, 그럼 오늘은 큐브로 만든 기차를 타고 소풍을 떠나볼까요? 자, 준비되었나요? 먼저 큐브 활동지를 살펴볼까요? 무슨 그림이 있을까요? 맞아요. 칙칙폭폭 기차가 있어요. 가족과 함께 신나는 소풍을 가려면 무엇을 타고 갈까요? 맞아요. 오늘은 큐브로 만든 기차를 타고 갈 거예요. 먼저 기차를 만들려면 어떤 무늬의 큐브가 필요할까요? 그림을 잘 관찰해 보세요. 전체 색칠면 6개, 색칠한 둥근면 4개, 작은 둥근면 4개, 모두 14개의 큐브가 필요하네요. 그럼 기차를 만들어 볼까요?
짜잔! 멋진 기차가 완성되었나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그럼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큐브로 탑을 쌓아볼까요? 먼저 큐브의 동지를 살펴보세요. 탑이 몇 개 있을까요? 맞아요. 4개가 있네요. 어떤 탑이 제일 낮은지 함께 만들면서 비교해볼까요? 4개의 탑을 만들려면 몇 개의 큐브가 필요할까요? 또 어떤 무늬의 큐브가 필요할까요? 첫 번째 탑은 색칠한 둥근 면 3개가 필요하네요. 두 번째 탑은 색칠한 둥근 면 4개가 필요해요. 세 번째 탑은 나무면 1개가 필요하네요. 네 번째 탑은 작은 둥근 면 5개가 필요해요. 그럼 다 같이 탑을 쌓아볼까요? 탑이 무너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쌓아주세요. 짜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정말 잘 만들었어요. 그러면 4개의 탑 중에서 제일 높은 탑과 낮은 탑을 찾아볼까요? 맞아요. 네 번째 탑이 제일 높고 세 번째 탑이 제일 낮아요. 우리 친구들 참 똑똑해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큐브로 기차도 만들고 탑도 만들어 보았는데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꽃, 벌, 오리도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과 더 재미있는 큐브놀이를 해볼 거예요. 친구들, 봄이 찾아오면 생각나는 것들과 봄에 볼 수 있는 것들을 떠올려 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을 잘 기억해 보세요. 봄이 찾아오면 나비도 있고 개구리도 있고 봄이 찾아오면 뱀도 있고 달팽이도 있고 봄에는 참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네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큐브로 재미있게 만들어 놀이해보세요. 친구들, 오늘은 봄에 가고 싶은 소풍 장소에 대해 알아보고 큐브로 기차도 만들고 탑도 쌓아보았는데요. 재미있었나요? 그동안 큐브로 재미있는 놀이 많이 해보았지요? 모두 큐브 박사가 되었나요? 이제는 큐브로 어떤 모양이든 자신있게 뚝딱 만들 수 있고 다양한 쌓기 놀이도 잘할 수 있지요.
우리 친구들이 참 멋지네요. 오늘로 큐브놀이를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더 재미있는 교구를 가지고 만날 거예요. 또 어떤 재밌는 놀이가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 친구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